이천이십일 년 들어 증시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여러 기업들의 주가도 굉장히 상승하고 있는데, 글쎄요, 제가 판단하기로 가장 주목해야 할 기업은 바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반도체 관련한 슈퍼사이클이 뭐 오고 있다라는 얘기는 여러 차례 나와 있는데, 지금 이 티에스엠씨는 이제까지 드러난 결과, 그리고 뭐 미국의 주요 연구기관들이 티에스엠씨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을 보면은 그야말로 칭찬 일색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아시겠지만은, 어, 메모리 쪽에서는 우리 삼성전자가 세계 일 위, 에, 파운드리 부문에서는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세계 일 위의 업체인데, 어, 지금 몇 가지 드러난 사실들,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예, 발표되어, 발표된 몇 가지 중요한 사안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 티에스엠씨가 발표한 이천이십 년 십이월의 매출은 십일월에 비해서는 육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 지난해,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비해서는 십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한 수준이고, 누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누적 매출액이 일조 삼천삼백구십이억 대만 달러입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이십오 점 이 퍼센트 늘어난 수준입니다. 자, 티에스엠씨는 일월 십사일 날 이천이십 년 전체 실적을 발표하는데, 어, 일월 팔일 날 발표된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점 이 퍼센트가 늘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예, 우수한 실적이 나올 것이라는 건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겠고, 지금, 예, 주요 미국의 그 애널리스트들 얘기하는 거 보면은 이익의 증가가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할 것이라는 것이, 예, 복수의 애널리스트들의 평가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 년에는 예, 사상 최고의 이익을 기록할 것이 확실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티에스엠씨를 둘러싼 여러 가지 큰 이슈 중에 뭐 주목해야 될 이슈를 말씀드리면, 지금 티에스엠씨는, 어, 수많은 제조업체들로부터 그 주문을 받고 있는데 그 주문이 밀려서 제때 공급을 하지 못하는 정도로 엄청난 수요 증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음, 지난주 금요일 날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들이 지금 전장 부품 쪽에서의 반도체가 공급이 부족한 상태가 심화되면서 자동차의 감산을 지금 실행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업체들이 거의 대부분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에 주문을 하는 상황인데, 특히 티엠씨, TSMC 쪽의 주문이 굉장히 밀리고 있다. 티에스엠씨는 아시겠지만 애플과 오랜 기간 아이폰 생산에 대해서 그 주요 부품을 제공하는 업체인데, 애플 쪽과의 거래가 지속되는 것은 물론이고, 지금 보면은 인텔이, 어, 반도체 부분에서 이 파운드리 부분을 아웃소싱을 고려하고 있다. 이것을 티에스엠씨와 우리 삼성전자의 양쪽으로 지금 그 대상 업체를 두 개 정도로 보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느 한쪽이라기보다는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의 양분에서 아웃소싱을 하지 않겠는가. 그렇다고 한다면 삼성전자도 좋고 티에스엠씨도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큰 외형의 증가 요인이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비대면 상태에 놓여 있으면서 뭐 관련된 수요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 또한 반도체 수요를 더 촉발시키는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야후 파이낸스에 나와 있는 그 티에스엠씨의 발언을 보면은 이런 표현까지 있습니다. 모든 사람, 그러니까 티에스엠씨의 제품은 모두에게 공정하고 평등하게 제공될 것이다. 뭐 이런 내용. 그러니까 이 얘기는 티에스엠씨가 단순한 부품 제공 업체가 아니라 전 세계 수많은 제조, 뭐, 뭐 테크 관련주 마찬가지고 자동차도 그렇고 가전도 그렇고 이런 쪽에서 티에스엠씨의 제품을 원하고 있다. 그런데 티에스엠씨에서 페어하게, 그 다음에 동등하게 부품을 제공하겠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이면은 이거는 을이 아니라 완전히 슈퍼 갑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음, 지금 티에스엠씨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 지금 대만 증시에서 육백이 대만 달러, 역시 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육백 대만 달러를 상회한 그런 상태이고, 이런 환경 등을 감안하면 티에스엠씨가 이천이십일 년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주목받는 그런 업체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현명한 투자의 방법은 무엇인가? 첫 번째, 티에스엠씨의 주식을 매수하는 것입니다. 대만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티에스엠씨의 주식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삼성증권과 유안타증권의 계좌를 개설한 분들에 한해서 지금 티에스엠씨의 주식을 매수할 수 있고, 이 두 회사의 계좌가 없다면 다른 이제 계좌로 이용, 증권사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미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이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이라고 하는 약자로 미국 증시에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 주식을 매수하는 것도 같은 주식인데 상장이 대만과 미국에 되어 있으니까요. 미국 증시는 거의 모든 증권사가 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 주식을 사셔도 되고, 우리 한국의 삼성전자 역시 티에스엠씨와 경쟁 관계라기보다는 파운드리 부문에서 삼성전자도 꽤 지금 투자의 비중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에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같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 우선적으로 수혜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주식도 역시 비중을 높이는 것, 이 세 가지 방법이 지금 이천이십일 년 증시에서 가장 안정적이면서 예측 가능한 성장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 아닌가 합니다. 아울러 지금 우리나라 많은 투자가분들이 삼성전자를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이런 양상은 뭐 이미 알려져 있는데, 기존의 삼성전자의 주식을 가진 분들이라면 삼성전자의 양호한 실적을 조금 더 다른 측면에서 실제로 파운드리 부분에서 수요가 얼마나 개선되는가는 이 티에스엠씨의 주가 동향으로서 간접적으로 체크될 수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티에스엠씨, 또 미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티에스엠 이 주식을 삼성전자와 함께 같이 보유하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 만약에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두 기업의 주식을 동시에 보유한다면 반도체 부문에서는 그야말로 세계 탑 기업을 두 개를 동시에 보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성공적인 포트폴리오가 예상된다. 저희 더모아 투자자문도 지난해 십일월에 이 지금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의 주식을 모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 이상의 예, 지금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지금 주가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여러 매체에서, 그리고, 어, 현실적으로 봤을 때 쇼티지, 예, 공급 부족 양상이 심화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 두 개 업체를 대체할 만한 업체가 당분간 나오기 어렵다. 예, 제가 보기엔 한 십 년 정도가 지나도 나오기 어렵다라고 본다면 역시 예, 장기적인 관점에서 삼성전자와 함께 티에스엠씨의 주식을 보유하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